아주 오래전에 개봉한 영화지요, 실미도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가 실제 역사적인 사건을 바탕으로 했는데요. 이 냉전 시대의 암울하고 비극적인 우리 역사의 한 사건을 그렇게 담고 있습니다. 왜 왔는지, 왜 모였는지, 왜 그곳에 이렇게 때로는 끌려왔는지 정확한 목적도 모르고 왔던 그곳에서 북파 특수부대로 훈련을 받던 중에 정치적 상황으로 계획이 변경되어서 이제 흔적도 없이 사라져야지만 되는 운명에 처해진 사람들, 결국엔 그곳에서 탈출해서 버스를 타고 추격을 받다가 마지막 그 모든 대원들이 죽는 것으로 영화는 마치게 됩니다. 혹시 보신 분들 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 기억하시는지요? 이미 총을 맞은 대원들도 있고 더 이상 자신들이 대항할 수도, 그렇다고 항복한다고 해서 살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 대원들, 자신들을 대한민국 국민, 대한민국 부대가 아니라 북에서 내려온 무장공비라고 정부에서 발표한 그 소리를 들었기에 자신들이 이곳에서 죽어도 아마 신문에는 무장공비 일, 이, 삼 이렇게 쓰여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그 버스의 벽과 바닥에다가 자신들의 피로 각자의 이름을 적기 시작합니다. 오래 살라고 큰 아버지가 이름 지어준 최장수, 김덕영, 최수영, 김기환, 그렇게 쭉 이름을 읊은 후에 그 버스 안에다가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수류탄을 던져서 모두 자폭하게 됩니다. 잊혀진 존재가 아닌 자신의 이름으로 기억되고 싶은, 없는 존재가 아닌 엄연한 대한민국 국민, 아니 나라를 위해 목숨까지 바치려고 했었던 사람들로 기억되고 싶었던 그러한 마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나고 스쳐 지나왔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 속의 사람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었다라는 그러한 흔적과 그 추억을 우리는 갖게 됩니다.
오늘이 스승의 날이지요. 스승의 날이라고 오래전 목회하면서 만났던, 지금은 결혼해서 집사님이 된 어떤 분이 어제 아침에 꽃바구니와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목사님, 항상 기억하고 감사드립니다. 제가 가장 힘들었던 시절 목사님의 기도와 저에게 들려주셨던 말씀들이 아직도 울림이 되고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읽으면서 누군가에게 아, 이렇게 기억되고 있다라는 그 사실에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먼 훗날에도 누군가가 어렴풋이 저를 기억하고 문득 떠올리게 될 때 이렇게 기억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고 싶다라는 그러한 소망이 마음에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어떠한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으신지요? 오늘 성경은 우리가 사모해야지만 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기록된 골로새 지방은 사도 바울 당시에 지리적으로 무역로 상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고 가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다양한 문화가 섞이기 시작하였고, 특별히 동방에서 들어온 새로운 사상과 철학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았던 곳이 바로 이 골로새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골로새 교회 교인들의 신앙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그들을 유혹하고 있는 많은 사상들, 그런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풍조들이 있었습니다. 신앙을 지키기 결코 쉽지 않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골로새 교인들이 드려야 할 믿음의 고백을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여러분, 이 말씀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가 되심을 믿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세례와 입교받은 우리 자녀들, 지난주에 저랑 우리 장로님들과 문답을 했습니다. 우리 중학교 자녀들이 이 문답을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 정말 다들 긴장하는 그 모습이 제가 볼 때 막 웃음 짓고 참 귀여웠습니다. 오늘 저희 둘째 딸아이도 입교를 했는데 며칠 전부터 저에게 계속 뭐 물어볼 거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너 숙명여고 그 쌍둥이 사건 아냐? 문제 유출했다가는 큰일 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laughs> 사실 어려운 질문은 다 장로님들이 하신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 아이들 정말 잘 대답했습니다. 저는 한 가지, 세례교육 받는 동안에 제일 기억에 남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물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저마다 죄에 대해서 배운 것, 복음에 대해 들은 것, 구원에 관한 이야기, 또 입교와 세례가 무엇인지 설명 들은 것이 기억에 남는다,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대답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교육해 주신 우리 중등부 전도사님 막 칭찬해 줘야겠다라고 너무 교육을 잘 받고 정확하게 이해를 해서, 그래서 그 기억난다고 말한 내용을 중심으로 다시 무엇을 믿고 고백해야 하는지를 제가 설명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세례와 입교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 이름을 외우는 것도 신구약 성경이 몇 권인지를 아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누구인지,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어떠한 분이신지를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죄인된 나를 구원해 주신 구원자이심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 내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오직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가 있습니다. 다른 길, 구원 얻을 수 있는 다른 이름은 결코 없습니다. 이 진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이 곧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사람입니다. 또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의 두 번째 의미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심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리스도의 주되심에 대한 고백, 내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로버트 멍어가 쓴 내 마음 그리스도인의 집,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주인 되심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가장 유명한 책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을 집에 비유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초반부는 이렇게 씁니다. 주님, 저의 마음이 주님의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집의 모든 것을 당신의 것처럼 사용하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게 되어서 아, 예수님이 내 삶의 모든 것의 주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그러나 막상 이 고백을 드리고 내 마음, 내 삶의 한 부분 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내어드리려고 할 때 결코 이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서재, 주방, 거실, 작업실, 오락실, 침실, 벽장, 이렇게 나누어서 쓰고 있는데요. 오락실을 적고 있는 책의 한 부분입니다. 밖에 나가려고 하느냐? 예 하고 나는 대답했습니다. 좋아, 나도 함께 가고 싶구나 라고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는 다소 거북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이 우리가 가는 곳에서 즐겁게 지내시지 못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내일 밤에 같이 나가도록 하시지요. 내일 밤에는 성경 공부를 위해 교회를 갈 예정이지만 오늘 밤에는 다른 약속이 있습니다. 벽장을 소개하면서는 이렇게 적습니다. 나는 화가 났습니다. 그것은 내가 비밀을 넣어둘 수 있는 유일한 방이었습니다. 나는 그분께 서재, 주방, 거실, 작업실, 오락실, 침실 등을 모두 보여드렸는데 이제는 자그마하고 네모진 벽장까지 요구하시다니 말입니다. 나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너무하잖아. 이 열쇠는 드리지 말아야겠다. 그 마음 깊숙한 곳, 아직 온전히 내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곳에 주인 되심을 요구하시기 위해 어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이 책의 마지막 챕터는 명의 이전이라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여기에 제 존재와 모든 소유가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집을 운영하여 주십시오. 저는 단지 심부름꾼과 친구로서 당신 곁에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의 명의를 우리 주님께 이전해 드리셨는지요? 여전히 맡기지 못하고 주님의 말씀, 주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내 계획대로 다스리고 운영하려고 하는 내가 주인이 된 삶의 영역, 그 마음의 영역이 있지는 않으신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사람은 내 삶의 모든 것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 우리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변하지 않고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은 이 고백을 드리는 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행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이 입술의 고백만으로, 마음의 확신만으로 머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그 삶 속의 행함으로 이 믿음의 고백이 나타나야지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행함은 분리될 수 없습니다. 믿음이 먼저냐, 행함이 먼저냐, 믿음이 중요하냐, 행함이 중요하냐, 여러분 이 둘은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나눌 수 없습니다. 당연히 우리의 구원이 행함을 통해서 얻어질 수 없습니다. 그것은 성경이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믿음이 행함과 전혀 별개의 문제다라는 이러한 말씀은 아닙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그리스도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자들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게 됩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 삶을 통해, 그 행함을 통해 그 믿음이 증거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 보여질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가끔 신문이나 방송의 미담, 누군가의 선행한 이야기, 감동적인 이야기가 소개될 때가 있습니다. 전 그런 이야기를 보고 들을 때마다 마음속으로 분명 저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일 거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정확하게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물론 대부분 확인이 되지 않지만 실제로 거봐, 역시나 그리스도인이야, 이렇게 결론 맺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 물론 그리스도 안에서 행한다라는 이 말씀이 이러한 선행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우직한 믿음의 행함, 미래를 염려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행함, 아프고 슬프고 힘들어서 한숨이 나오고 눈물이 나오지만 그래도 하늘의 위로와 기쁨을 발견하며 감사하는 행함, 모든 선택과 결정의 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들을 고민하며 선택하는 신실한 행함. 여러분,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아서 그 안에서 행하는 삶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것인지를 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뿌리를 박는다. 이 구절에 쓰여진 헬라어 원어는 보통 비유적으로 확립하다, 확고하게 하다 이러한 의미로 사용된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말도 마찬가지지요. 우리가 어딘가에 뿌리를 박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러한 의미로 다가오게 됩니다. 믿음의 확고함을 의미합니다. 뿌리가 견고하게 박히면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뿌리를 통해 끊임없이 공급되는 양분으로 생명을 유지합니다. 흔들림이 없는 견고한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급해 주시는 생명의 은혜, 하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내가 그 안에 뿌리를 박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그 나의 연약하고 나의 무능함을 날마다 겸손히 깨닫고 우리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움을 받습니다. 우리 예수님과의 깊은 영적인 교제와 만남 속에서 그 신앙이 성숙하고 자라갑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은혜를 누립니다. 신앙의 초보를 버리고 어떠한 풍파와 폭풍우와 거센 비바람 속에서도 쓰러지지 않, 부러지지 않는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때로는 휘몰아치는 풍랑 속에서 마구 흔들릴 수 있지만 다시 견고하게 서는 믿음의 거목으로 세움받아갑니다. 여러분, 오늘이나 어제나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우리의 신앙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신앙의 경력이 많아져서 경험이 많아지고 신앙생활, 교회생활에 어떤 노하우나 노련함을 갖게 된다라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갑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풍성해져 갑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인격적으로 만나고 영적인 체험도 하고 믿음의 연단도 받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거목으로 세워져 갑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저마다 확신하고 있는, 저마다 믿고 있는 것에 그 뿌리를 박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자신의 능력과 영향력을 키워서 큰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눈을 떠서 투자할 곳도 찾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도 고민하고 밤낮으로 땀 흘리며 수고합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지식과 실력과 스펙도 쌓아갑니다. 인맥도 넓혀갑니다. 때로는 모든 것에 올인하여서 자신의 인생을 걸고 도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뿌리를 박고 그 속에서 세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면 다 헛된 것입니다. 결국에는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리스도 외에 다른 곳에 뿌리를 박고 세움을 입어가는 인생은 곤고한 날을 맞이하게 되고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을 맞이하게 될 때 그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되기 전에, 그렇게 무너지고 그렇게 허무하게 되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말씀합니다. 창조주를 기억하는 삶은 곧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아 그 안에서 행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움을 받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것이 칠 절 하반절 말씀처럼 믿음에 굳게 서는 삶이요, 그 삶 속에 날마다 감사함이 넘쳐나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은 사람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간단하게 표현하면 오늘 말씀의 제목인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하루를 시작하며 아침에 일을 선포하고 고백합니다. 어떠한 상황과 위협과 어떠한 가치관과 어떠한 문화의 유혹 앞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깊숙이 뿌리를 박습니다. 오직 그 생명의 은혜, 그 공급하시는 은혜로 살아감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계속해서 세움을 받아갑니다. 날마다 그 신앙, 그 믿음의 인격이 자라갑니다. 성숙해지고 믿음의 거목이 되어갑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게 됩니다. 여러분, 성찬은 눈으로 보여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거룩한 성찬을 통해 그리스도의 살과 그리스도의 피를 받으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앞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고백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가 인생 속에 써야 할 이름, 누군가에게 기억되기를 소원해야지만 되는 이름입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불리어지고 세상을 향해 우리가 당당히 소개하고 자랑해야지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이름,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이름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드리면서 이 믿음의 고백대로 살아가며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나는 그리스도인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의 자리에 함께 참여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이십팔 장 일 절과 이 절 함께 부르시겠습니다.